비시즌은 골프마니아들의 골프천국. 안녕하세요. 오늘은 필리핀 마닐라 골프가 비시즌에도 인기가 많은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필리핀 마닐라는 1년 내내 온화한 열대 기후를 자랑하며 특히 우기와 건기 구분이 명확해 골프를 즐기기에 적합한 날씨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마닐라 근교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골프 코스들이 위치해 있으며 합리적인 비용으로 수준 높은 시설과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여기에 더해 필리핀의 친절한 사람들과 다양한 투어 프로그램은 골프와 관광을 동시에 즐기고자 하는 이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특히 HK투어와 같은 전문 여행사가 맞춤형 골프 패키지를 제공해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여행을 계획할 수 있어 비수기에도 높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글리치 클럽, 필리핀 골프의 새로운 기준. 안녕하세요. 필리핀 골프 여행의 모든 것을 안내해드리는 HK투어입니다. 오늘은 필리핀에서도 명문 골프장으로 손꼽히는 이글리치 골프 앤 컨트리 클럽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탁 트인 자연 속에서의 완벽한 라운딩, 고급스러운 시설, 그리고 필리핀 골프 여행의 모든 즐거움을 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골프 여행이 더욱 특별해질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떠나볼까요? 편리한 이동, 더 즐거운 여행. 필리핀 골프 여행의 편리함을 극대화하는 것이 바로 전용 차량 서비스입니다. 공항 픽업부터 골프장 이동까지 안전하고 편안한 차량으로 걱정 없이 여행을 즐기세요.
180?
접근성, 마닐라에서 1시간 거리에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특히 고속도로 SLEX를 이용하면 30분 거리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전문 차량 서비스 HK투어와 같은 전문 여행사는 공항 픽업, 숙소 마이너스 골프장 간 이동 등을 포함한 차량 서비스를 제공하여 편리합니다. Private 차량 옵션, 승용차, 밴, 고급 차량 등 다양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단체 골프 여행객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체계적인 차량 서비스가 이 지역의 골프 인기를 높이는 주요 이유입니다. 전문 기사님이 운전하는 잘 정비된 최신 차량으로 이동하며 넓은 트렁크 공간이 있어 골프백을 보관하기도 편리합니다. 여러분은 골프와 휴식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또한 필리핀 골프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선 편안한 숙소와 다양한 편의시설도 중요하겠죠. 골프장에서 가까운 숙소들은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자랑하며 넓은 객실과 편안한 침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글리치 주변 숙소의 매력 포인트, 다양한 선택지 고급 리조트부터 합리적인 가격의 호텔, private pool villa, 골프텔까지 다양한 옵션이 제공됩니다. view와 자연 환경. 타가이타이는 특히 따가이따이 coastal 호수와 화산 전망을 자랑하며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골프장 인근 숙소. 이글리지 및 주변 지역에는 골프장과 가까운 숙소들이 많아 이동이 편리합니다. 골프장 view 바로 보이는 그림 같은 골프 코스, 다양한 편의시설, 수영장, 헬스장, 스파까지 완비, 라운딩 후 힐링 spot 마사지 서비스와 고급 레스토랑, 골프 후 피로를 풀어주는 마사지와 사우나 서비스도 필수 코스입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는 필리핀 전통 음식부터 international 요리까지 맛볼 수 있어 라운딩 후에 즐거움을 배로 만들어줍니다. 골프 후 미식 여행까지. 골프 후에는 맛있는 음식이 빠질 수 없겠죠? 필리핀은 다양한 해산물 요리와 바비큐, 그리고 전통 디저트까지 골프 후 허기진 배를 만족시켜줄 메뉴가 가득합니다. 필리핀에서 꼭 맛봐야 할 음식, 레촌 필리핀식 바비큐, 바삭한 껍질이 일품, 시니강 새콤한 국물의 필리핀식 탕 요리, 할로할로 다양한 토핑이 올라간 시원한 디저트, 특히 골프장에서 제공되는 신선한 요리들은 라운딩 후 최고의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필리핀에서 골프 여행을 떠난다면 필리핀에는 이글리지 외에도 다양한 골프 명소들이 있습니다. 각 골프장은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어 골퍼들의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죠. 필리핀 인기 마닐라 유명 골프장 TOP3 이글리지 골프 클럽 마이너스 도전적인 코스와 고급 시설, 더 리비에라 골프 클럽 마이너스 수족의 자연 속에서 즐기는 라운딩, 셔우드 힐스 골프 앤 컨트리 클럽 마이너스 바람을 맞으며 시원하게 샷을 날릴 수 있는 코스. 여러분의 골프 스타일에 맞는 골프장을 선택해 필리핀 골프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이글리지 골프클럽 최고의 코스를 경험하다. 이글리지 클럽은 필리핀에서도 손꼽히는 프리미엄 골프장입니다. 골프 코스의 설계는 각국의 유명 골프 코스 디자이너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초보자부터 프로까지 모든 골퍼들에게 도전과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특히 이곳의 강점은 탁 트인 자연경관과 전략적인 코스 구성이에요. 각 홀마다 다른 난이도와 매력을 가지고 있어 한 라운드만으로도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필리핀 마닐라 이글리지 골프클럽 안내. 필리핀은 동남아시아 골프 여행의 중심지로 그 중에서도 이글리지 골프장은 필리핀의 대표적인 골프 코스로 많은 골퍼들에게 사랑받는 곳입니다. 동남아 이글리지 골프 앤 컨트리 클럽은 1996년에 개장하였습니다. 각 코스는 세계적인 골퍼와 디자이너인 이사오 아오키 ISAO 에이오키, 그렉 노먼, 그레그 노먼, 닉 팔도, 닉 팔도, 앤디 다이, 앤디 다이에 의해 설계되었습니다. 이 골프장은 필리핀 최대 규모로 총 72홀의 코스 최적의 넓은 연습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닐라 남쪽 카비테의 트리아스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Okay na?
마닐라 제1공항 출발 시 골프장까지 거리는 50km이며 차량으로 약 1시간 소요거리입니다.
러프? 오케이.
고속도로 완공 시 약 30분 예상. 세 개의 클럽하우스 메인 다이아 만들어져 있으며 최적 넓은 연습장, pro shop, 라커룸, 샤워실, 마사지, 수영장, 레스토랑, 사우나 등이 있습니다. 이글리지 골프장은 동남아 최대의 규모를 자랑하는 명성 높은 골프장입니다. 전체 면적이 약 200만 평의 필리핀 부동산 재벌인 그룹 산타루시아 소유이며 그동안 개발에 의한 입주자 유락시설로 개발된 필리핀의 골프 코스 중 가장 큰 골프 클럽으로서 4개의 코스 팔도 노만 아오키 다이 파인리스 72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보에서 프로 골퍼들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도록 각 코스별로 난이도를 관리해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는 골프장입니다. 세계적인 코스 설계. 이글리지 골프장은 총 4개의 72홀 챔피언십 코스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의 코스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골프 코스 디자이너들에 의해 설계되었습니다. 이글리지 골프장은 4개의 골프장이 하나로 통합된 독특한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닉 팔도 코스. 닉 팔도 코스는 세계적인 골프 선수이자 코스 디자이너인 닉 팔도가 설계한 코스로 전통적인 골프의 미학과 현대적인 설계, 철학이 결합된 뛰어난 골프장이며 골퍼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제공합니다. 세심하게 다듬어진 레이아웃과 도전적인 홀 구성은 플레이어들에게 기술과 전략 모두를 요구하며 자연 경관과 어우러져 플레이의 즐거움을 배가시킵니다. 코스의 주요 특징, 정교하고 전략적인 설계. 닉 팔도 코스는 페어웨이와 그린의 설계가 정밀하고 장애물과 지형이 플레이어의 기술적 판단을 요구합니다. 각 샷에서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하며 세부적인 플레이 계획이 중요한 코스입니다. 자연과의 조화. 코스는 주변 자연환경과 완벽히 조화를 이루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자연 지형을 최대한 활용하여 골프를 즐기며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난이도의 도전 요소.
아,
닉 팔도는 모든 수준의 골퍼가 즐길 수 있도록 코스를 설계했습니다. 초보 골퍼는 코스를 탐험하며 재미를 느낄 수 있고, 숙련된 플레이어는 정교한 샷과 전략적 접근으로 실력을 시험할 수 있습니다. 모던 골프 철학 반영. 코스 디자인은 현대 골프의 기술적 발전과 전략적 요소를 반영하여 골퍼들에게 도전적이면서도 공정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Nice.
닉 팔도 특유의 설계 철학이 돋보이는 공간입니다. 닉 팔도 코스에서의 경험. 탁월한 도전감. 홀마다 다른 난이도와 독창적인 설계가 골퍼들에게 지속적인 긴장감과 도전 의식을 제공합니다. 기술 향상 기회. 코스에서 요구되는 다양한 샷과 전략적 선택은 플레이어의 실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와, 이거 퍼터 오늘.
아름다운 풍경, 자연 경관과 어우러진 코스는 골프 라운드를 단순한 경기 이상의 힐링과 감상의 시간으로 만들어줍니다.
<laughs> 뭐야, 퍼터가 하나도 안 들어가.
닉 팔도 코스는 단순한 골프장의 역할을 넘어 골프의 본질적인 매력과 전략적 재미를 극대화한 특별한 장소입니다. 닉 팔도의 독창적이고 정교한 디자인 철학을 경험하며 골프에 대한 새로운 열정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렉 노먼 코스. 그렉 노먼 코스는 전설적인 골프 선수이자 세계적인 코스 디자이너인 그렉 노먼이 설계한 걸작 중 하나로 자연의 아름다움과 골프의 기술적 도전 요소를 완벽하게 결합한 코스입니다. 각 홀은 환경이 안정적으로 설계되어 자연의 지형과 풍경을 그대로 활용하여 골퍼들에게 최고의 플레이 경험을 제공합니다. 코스의 주요 특징, 자연과의 조화. 그렉 노먼 코스는 풍성한 녹지, 그리고 지역 고유의 생태계를 반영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주변 경관과 골프 코스의 균형은 코스 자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지게 만듭니다. 독창적인 레이아웃, 코스의 각 홀이 독립적이면서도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플레이의 흐름이 자연스럽습니다. 이를 통해 초보자부터 프로 플레이어까지 모두가 적절한 난이도로 즐길 수 있습니다. 전략적 설계, 페어웨이와 그린의 배치가 매우 정교하며 코스 곳곳에 전략적인 요소가 숨겨져 있어 각 샷에 대한 신중한 계획과 기술적 도전이 요구됩니다. 이는 골퍼들에게 도전과 성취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모든 수준의 골퍼를 위한 디자인.
그렉 노먼은 모든 골퍼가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난이도의 홀을 설계했으며 초보자에게는 부담을 덜어주고 숙련된 골퍼에게는 기술을 시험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렉 노먼 코스에서의 경험, 자연의 감상 코스를 걸으며 경험하는 자연의 힐링의 시간을 제공합니다. 기술적 향상, 각 홀에서의 정밀한 샷 요구는 골프 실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기억에 남는 마무리 플레이 자체가 특별한 경험으로 기억될 만큼 세심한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그렉 노먼 코스는 골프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만족감을 선사하며 현대 골프의 진정한 가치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골프와 자연, 그리고 전략의 완벽한 조화를 경험해보세요. 이사오 아오키 코스. 이사오 아오키 코스는 전설적인 일본 골프 선수이자 설계자인 이사오 아오키의 철학과 열정이 담긴 특별한 골프 코스입니다. 자연을 존중하며 정교하게 설계된 이 코스는 동양적인 섬세함과 현대적인 골프 디자인을 조화롭게 결합하여 골퍼들에게 독창적이고 도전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코스 전반에 걸친 균형과 정밀함은 플레이어들이 기술과 전략을 모두 발휘하도록 유도합니다. 코스의 주요 특징, 자연을 살린 설계. 이사오 아오키 코스는 자연 지형을 최대한 활용하여 설계되었습니다. 나무, 언덕, 돌 등의 자연 요소가 플레이 경험의 일부로 녹아들어 골프와 자연이 하나 되는 특별한 순간을 제공합니다. 섬세하고 정교한 레이아웃. 각 홀은 이사오 아오키의 설계 철학에 따라 정교하게 배치되어 있으며 페어웨이와 그린은 세밀한 샷 컨트롤을 요구합니다. 이를 통해 골퍼들은 섬세함과 집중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모든 골퍼를 위한 코스. 초보자부터 프로까지 모든 수준의 골퍼들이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난이도의 홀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초보자에게는 편안한 경험을, 숙련된 골퍼에게는 도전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전략적 요소 강화. 코스 곳곳에 배치된 벙커와 워터 해저드는 플레이어들에게 신중한 샷 선택과 철저한 장악이 필요하게 만듭니다. 이는 골퍼들이 골프의 본질적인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사오 아오키 코스에서의 경험, 전통과 현대의 조화, 동양적인 미적 감각과 현대적인 골프 설계 기법이 조화를 이루어 플레이 내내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자연 속의 평화, 코스를 걸으며 느끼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조화로운 풍경은 플레이어에게 힐링의 시간을 제공합니다.
Short? Short? Short?
도전과 성취, 다양한 난이도와 전략적 설계는 골퍼들에게 도전과 성취감을 동시에 느끼게 합니다. 이사오 아오키 코스는 단순히 골프를 치는 장소를 넘어 골프의 본질을 경험하며 자연과 교감할 수 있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이사오 아오키의 철학이 담긴 이 코스에서 기술과 전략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 잊지 못할 라운드를 즐겨보세요. 앤디 다이 파인힐스 코스. 앤디 다이 코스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골프 코스 디자이너 앤디 다이의 독창적인 디자인과 철학이 담긴 코스로 자연의 아름다움과 기술적 도전 요소를 완벽하게 결합한 작품입니다. 정교한 설계와 전략적인 배치는 모든 골퍼들에게 색다른 즐거움과 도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각 홀마다 창의적인 디자인과 난이도가 조화를 이루어 단순한 골프 라운드를 넘어 기억에 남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코스의 주요 특징, 혁신적인 설계.
My God.
앤디 다이 특유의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코스 설계는 플레이어들이 새로운 시각으로 골프를 경험하게 만듭니다. 언덕, 벙커, 워터 해저드 등 다양한 요소를 배치해 플레이어들이 끊임없이 전략적 선택을 고민하도록 유도합니다. 도전적이면서도 공정한 난이도. 앤디 다이 코스는 기술과 전략을 모두 요구하는 난이도를 가지고 있지만 모든 수준의 골퍼들이 도전할 수 있는 공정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초보 골퍼부터 프로 골퍼까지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자연과의 완벽한 조화. 코스는 주변 자연환경과 조화를 이루도록 설계되어 플레이 내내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하며 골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연 지형을 활용한 설계는 골퍼들에게 생동감 있는 라운드를 선사합니다. 전략적인 레이아웃. 각 홀은 다양한 샷 옵션과 전략적 요소를 포함하고 있어 플레이어들이 단순한 기술을 넘어 창의적인 게임 플랜을 세우도록 유도합니다. 이는 앤디 다이 코스만의 차별화된 특징 중 하나입니다. 앤디 다이 코스에서의 경험, 창의적인 도전, 혁신적인 설계와 다채로운 홀 구성은 골퍼들에게 매 라운드마다 새로운 도전과 흥미를 제공합니다.
아, 파 하나 잡자, 파. <laughs> 씨, 뭐.
기술 향상과 성취감. 정교한 설계는 골퍼들이 자신의 기술을 테스트하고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각 홀을 완주할 때마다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 경관. 골프 코스 전반에 펼쳐진 자연의 아름다움은 골퍼들에게 힐링의 시간을 제공합니다. 앤디 다이 코스는 골퍼들에게 기술적, 전략적 도전을 선사하는 동시에 자연과 교감하며 잊지 못할 경험을 제공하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스트라이크.
앤디 다이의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디자인 철학을 경험하며 골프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해보세요.
이와 같이
아, 오늘 진짜 안 들어가는구나.
하면서 필리핀의 따뜻한 햇살과 시원한 바람을 함께 느껴보세요. 이곳에서는 단순한 골프가 아니라 자연 속 힐링과 짜릿한 플레이가 동시에 펼쳐집니다. 그리고 라운딩 후 최고의 휴식을 누려보세요. HK투어와 함께하는 완벽한 필리핀 골프 여행. 이글리치 클럽에서의 라운딩은 단순한 골프가 아니라 특별한 경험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필리핀 골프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HK투어가 최고의 여행을 책임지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필리핀 골프 여행 어디까지 가봤니? 오늘은 이글리치 클럽으로 지워. 안녕하세요. 골프 좋아하시는 여러분, 필리핀 골프 여행 어디까지 가보셨나요? 오늘은 필리핀에서도 명문 골프장으로 인정받는 이글리치 골프 앤 컨트리 클럽을 소개해드릴게요. 탁 트인 자연 속에서 완벽한 라운딩, 여유로운 숙소, 맛있는 음식까지 진짜 힐링 골프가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바로 출발해 볼까요? Let's go. 이글리치 클럽 골프 천국으로 떠나는 여정. 와, 보이시나요? 이 광활한 필드. 이글리치 클럽은 골퍼들 사이에서도 최고의 명문 골프장으로 인정받고 있어요. 이곳이 특별한 이유? 미국 유명 골프 코스 디자이너가 설계한 환상적인 코스. 초보부터 프로까지 난이도별로 즐길 수 있는 세 가지 코스 마스터 팔콘 레거시, 완벽한 코스 관리, 언제 가도 최상의 컨디션 유지. 특히 이곳은 전략적인 플레이가 중요한 코스들이 많아서 한 홀 한 홀이 도전과 재미를 동시에 선사합니다. 자, 여러분도 이 코스에서 한번 멋진 샷을 날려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아, 여기는 파3가 굉장히 매력적인
라운딩 후 최고의 힐링을 누리자. 골프만큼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숙소와 편의시설.
보세요. 벙커가 양쪽으로 두 군데, 또 뒤에도 벙커 하나 있고, 또 포대거리에다가
여러분, 라운딩 끝나고 나면 진짜 피곤하잖아요. 그럴 때 쾌적한 숙소에서 편안하게 쉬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죠.
블루티에서 한 350, 아니 150, 135야드인데도요.
이글리치 숙소의 꿀 매력, 골프장 view, 아침에 창문 열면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집니다.
아, 평상시 같으면 피칭으로 치면 되는데 요새는 왜 이렇게 볼이 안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풀장, 헬스장, 스파까지 완비. 라운딩 후 피로를 한방에 럭셔리한 조식 서비스.
그러니까 정타를 맞히지 못하니까 아, 뭐 어떻게 쳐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배부르면 다음 라운딩 더 잘 돼요. 여기에 마사지 서비스까지 말해 뭐예요.
아, 계속 한 2, 3일을 좀 계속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이글리치 vs 필리핀 TOB 골프장 비교.
아, 그리고 오늘은 이상할 만치 퍼트가 안 들어가네요.
이글리치가 좋긴 하지만 필리핀에는 또 다른 매력적인 골프장들도 많아요.
아우, 이게 뭐
그래서 간단하게 필리핀 TOP 골프장 비교 들어갑니다.
퍼트가 이게 홀이 애매한 순간부터는 아유, 한 9타 정도는 뭐 그냥
필리핀 골프장 BST 3 이글리치 골프 클럽 마이너스 도전적인 코스 프리미엄 시설 만족도 100%.
9타 정도는 그냥 가는 거죠. 계속 뭐 치면 조금 짧고 뭐하고 그런 것 보면은 너무 힘듭니다.
더 리비에라 골프 클럽 마이너스 숲속에서 힐링하면서 즐기는 라운딩. 셔우드 힐스 골프 앤 컨트리 클럽 마이너스 바람 맞으며 시원하게 샷을 날릴 수 있는 코스.
너무 힘들어. 오, 비 온다.
각 골프장마다 특색이 다르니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게 선택해 보세요.
<laughs> 비야, 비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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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골프 후 필리핀 미식 여행까지. 골프 후엔 뭐다? 맛있는 음식 타임. 필리핀은 신선한 해산물과 바비큐 요리로 유명한데요. 골프장에서 즐기는 식사 또한 환상적입니다.
어, 크다, 커. <laughs>
필리핀에서 꼭 먹어야 할 음식 레촌 LECHON 마이너스 필리핀 전통 바비큐. 바삭한 껍질이 예술. 시니강 SINIGANG 마이너스 새콤한 국물 요리. 뜨끈하게 한입. 할로 할로 헤일로 마이너스 헤일로 마이너스 다양한 토핑이 올라간 필리핀 대표 빙수. 이글리치 골프장에서의 라운딩 후 이렇게 맛있는 음식까지 즐긴다면 그야말로 골프 and 미식 천국 완성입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이동 서비스까지. 필리핀에서 골프 여행을 할 때 교통 문제 걱정되시죠? HK투어의 전용 차량 서비스라면 걱정 끝. 공항에서 골프장까지 안전하고 편리한 이동.
가자.
넓은 트렁크 공간으로 골프백도 여유롭게 친절한 기사님과 함께 편안한 여행보다 여러분은 오직 골프와 휴식만 즐기시면 됩니다. HK투어와 함께 완벽한 필리핀 골프 여행을. 자, 여러분, 이글리치에서의 라운딩, 숙소, 맛있는 음식, 편안한 이동까지 이 정도면 완벽한 골프 여행 아닐까요? 필리핀 골프 여행이 궁금하시다면 HK투어가 여러분을 책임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바로 답변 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